세명대학교 교육 목표는 학생 경험 중심의 참 잘 가르치는 대학입니다. 세명대학교 한의학과는 이천십구 년 한국한의학교육평가원에서 시행한 인증평가에서 전국 최초로 최우수 육 년 인증을 받은 체계적인 교육과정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한의과대학은 임상술기센터를 개소하여 학생들이 졸업해서 좋은 한의사가 되는 데 필요한 현장 중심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또한 세명대 부속 한방병원이 있어 학생들에게 충분한 실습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명대학교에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문화예술 동아리로는 밴드, 댄스, 관현악, 사물놀이, 연극 동아리가 있어 방학마다 공연을 준비하고 학기 중에도 선후배가 함께 모여 친목을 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축구, 농구, 골프, 야구, 여자 운동 동아리 등 스포츠 동아리도 학기와 방학을 가리지 않고 활발하게 활동하여 즐길 수 있습니다. 학술 동아리에서는 관심 있는 분야를 함께 공부하고 따로 의료봉사활동을 통해 한의사로서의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세명대학교는 학생들이 사용하기 좋은 시설이 정말 많습니다. 한의대 전용 학관과 도서관이 잘 갖추어져 있어 공부하기 좋고, 기숙사도 시설이 좋을 뿐만 아니라 수용률이 높아서 많은 학생들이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또 축구장, 농구장, 테니스장, 헬스장 같은 운동시설도 다양하게 마련이 되어 있어 여가 시간에 보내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장학제도가 마련되어 있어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